오늘 송구영신의 저녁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입을 넓게 열라, 그리하면 내가 채워줄 것이다 하시는 하나님 약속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부족한 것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때로는 지혜가 부족하구나 것을 느낄 때가 있고, 때로는 능력이 좀 부족하구나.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때로는 인내가 부족하구나. 또 어떤 때는 사랑이 부족하구나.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데 사랑이 부족하구나. 무엇보다도 이 세상 살아가며 물질이 필요한데 물질이 부족하구나. 부족함을 느끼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세상 살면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정말 어렵고 힘들게 땀 흘리고 노력하고 애를 써야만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부름받은 성도들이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런 모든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겠다. 여기 입을 넓게 열라고 하는 말씀은 마음을 열고 마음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그 감정과 입술의 모양이 아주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화가 나면 입이 어떻게 될까요? 화가 나면? 화가 나면 참 희한하게도 입이 꾹 다물어져요. 아주 꾹 다물어지고 표정도 아주 굳은 표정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려고 애쓰지 않아도 화만 나면 저절로 우리 입 모양 표정이 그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러나 기쁘고 즐거울 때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입이 저절로 벌어지는 거예요. 기쁘고 즐거운 일을 만나면 우리 입이 저절로 벌어집니다. 입이 어디에 걸려요? 귀에 걸린다. 어떻게 귀에 걸리겠습니까마는 기쁘고 즐거운 일이 생기면 정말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입이 그냥 활짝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감정이 다 입을 통해서 입만 보아도 단번에 그 사람의 감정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간혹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굳게 다물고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하나님한테 무슨 화가 난 것처럼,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왔는데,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내 삶에 이렇게 부족한 것을 많이 주시는가? 막 마음으로 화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표정이 굳어있는 사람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부족함을 느끼게 될 때, 부족함에 대해서 원망 불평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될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하라는 사인을 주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 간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입을 크게 열어 부르짖어 기도하고 간구하고 나아가면 우리 모든 부족을 채워주시고 온갖 은혜 축복을 부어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신다. 여러분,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육신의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예. 세상 살면서 여러분, 육신적인 것 필요한 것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의 모든 육신적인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가난 구제 나라가 한다 그랬어요? 못한다 그랬어요? 가난 구제는 나라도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은 가난 구제를 능히 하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넉넉히 가난 구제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셔요. 오늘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적은 것밖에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는 많은 것을 기대하셔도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원하시면 우리들에게 풍족하게 육신의 것들을 채워주실 수 있는 그런 능하신 하나님이 되신다. 활빈교회의 김진홍이라는 목사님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원래 서울 청계천변에서 도시 빈민운동을 하셨던 분이죠. 근데 그때 정부가 저 남양만에 간척공사를 해서 농사를 지을 땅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 김진홍 목사님이 정부와 교섭을 해가지고 거기 50정보 어마어마하게 큰 논을 얻게 되었어요.
이제 철거를 당해가지고 올 데 갈 데 없는 도시 빈민 50가정을 이끌고 1975년 11월에 그것으로 이주를 하는 겁니다. 다음 해가 되었어요. 네. 봄이 되어서 이제 못자리를 만들고 벽시 뿌릴 채비를 하고 있는데 농림부에서 공문이 하나 날라옵니다. 남양만 간척지에는 염분이 너무 많아서 농작물 자라기가 적합치 못한 땅이기 때문에 올해는 파종하지 마십시오. 올해 파종해가지고 수확에 실패할 경우에 정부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런 공문이 날아온 겁니다. 그러나 당장 농사 짓지 않으면 50가정이 다 굶어 죽을 지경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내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모내기 한 것 정말 이야기대로 다 죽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모내기 하니까 두 번째 모내기 한 것도 그만 다 죽고 말았어요. 세 번째 모내기로 심었는데 논바닥이 빨갛게 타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모도 다 떨어져 가요. 간신히 간신히 모를 구해가지고 네 번째 모내기를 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실패하면 정말 이 50가정 살 길이 막막한 거예요. 그때 여러분 김진홍 목사님이 50가정을 논둑에 모아놓고 기도회를 하는 겁니다. 기도회. 하나님, 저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셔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소금기를 다 씻어 주시옵소서. 50가정을 불러 그 논둑에 세워놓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에게도 너희들도 기도해라. 기도를 시켜요. 그러니 어린 아이들이 고사리 손을 모으고 예수님 비 내려주세요. 우리 심은 모를 살려주세요. 예수님, 어머니, 아버지, 마을 사람들 애써 심은 모들이 말라 죽지 않게 비를 내려주세요. 어린 아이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어 기도 간구합니다. 어떻게 되었어요? 정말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하루 이틀 쏟아지는 것도 아니고 무려 일주일이 지나도록 계속해서 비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 염분기를 이 비가 다 씻어 내려가고 논이 순식간에 파랗게 변화되면서 그해 풍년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50가정 모인 주민들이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농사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해 활빈교회 추수감사 예배는 그야말로 정말 감격에 가득 찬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 농림부에서 공무원 두 사람이 조사가 나옵니다. 간척지 농사는 일반적으로 5, 6년이 지나야 정상적으로 수확을 거둘 수 있는데 어떻게 이 남양만에서 이렇게 많은 수확을 거둘 수가 있었습니까? 어떤 농법을 써가지고 이렇게 많은 수확을 올릴 수 있었습니까? 이거 다른 간척지 영농 자료로 써야 되니까 이 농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에게 물으니 김진홍 목사님이 직접 농사 지은 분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가서 농민들에게 물어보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들이 쓴 농법은 기도 농법입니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역사, 놀라운 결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공무원들이 기도 농법이라니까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입을 크게 열고 기도하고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에 비를 내려주시고 놀라운 풍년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입을 크게 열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육신적인 부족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올 한 해도 그러했고 내년도에도 우리들에게 많은 육신적인 요구들이 주어지게 될 겁니다. 사업하는 사람들, 사업의 육신적인 요구가 주어지게 될 거예요. 자녀들의 문제, 육신의 질병 문제, 직장의 문제, 경제 문제, 문제와 요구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입을 크게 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 간구로 나아가는 사람, 반드시 채워주실 하나님 은혜 축복 속에 2024년 새해를 활짝 열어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동시에 여러분, 우리 입을 넓게 열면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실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영적인 요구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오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는 말씀이 본문 속에 기록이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때를 따라 만나를 주시고 또 고기가 먹고 싶다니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반석을 치니 생수가 쏟아져 나오게 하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주십니다. 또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회막도 저들에게 만들어 주셔요. 그리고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택받은 민족, 선민의 놀라운 축복, 영적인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육신적인 요구를 채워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영적인 욕구도 충만하게 채워주신 그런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육신적인 요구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요구도 채워주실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가 아덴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죠. 아덴 사람들이 다른 지역의 사람들보다 영적 요구가 굉장히 많아요. 종교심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아덴 사람들, 아덴은 아테네를 얘기하죠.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참 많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덴 사람들은 이게 아주 종교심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뭐 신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고 별별 신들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신에게 절하고 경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종교심이 강한지, 혹시 우리가 신을 만들어 놓고 거기 절하고 경배를 하기는 하지만 알지 못하는 신도 있을 수 있지 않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도 혹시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수많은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옆에 알지 못하는 신, 그 섭섭하지 말라고 그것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절을 하고 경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종교심이 강한지. 심지어 에덴에는 제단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신을 많이 섬기니까 제단이 얼마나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어느 제단에 가서 어떻게 절해야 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침에 양을 풀어놓는 겁니다. 양을 풀어놓고 양이 가서 처음 머무는 제단에 가서 절하고 경배하기도 했다. 종교심이 굉장히 많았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덴 사람들에게만 종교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람으로 지어진 존재는 누구나 영적인 욕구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영적인 욕구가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영적 욕구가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픈데도 아픈 줄 모르고 사는 사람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픈 표를 내야 되는데 아픈데도 아픈 거를 알지 못한다? 예, 불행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졸리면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 하품이 나옵니다. 예, 오늘 저녁에도 하품하는 분이 계실런지 모르겠는데, 네. 졸리면 하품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당연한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의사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피곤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대단히 좋은 일입니다. 아유, 피곤하구나. 그걸 느껴야 쉬게 되잖아요. 피곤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대단히 좋은 일이에요. 피곤하면서도 피곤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갑자기 건강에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경고를 했어요. 피곤한데도 피곤한 줄 모르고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과로로 불행 망하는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이 영적인 욕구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 영적인 갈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아주 위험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불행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그러므로 언제나 이 영적인 욕구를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예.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그 영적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입을 열어야 되는데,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은 입을 꽉 닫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영적 욕구를 채워야 되는데 그걸 모르니까 입을 닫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나오다 말다 하는 사람은 입을 열었다 닫았다 그래요. 복이 임했다가 안 임했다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을 다해서 나오는 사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예배에 힘쓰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입을 크게 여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영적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영적인 삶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 영을 맑게 하시고 그 영을 언제나 만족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신다. 그래서 성도는 그 어느 것보다도 예배를 사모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녁 연연과 다르게 조금 일찍 송구영신을 드립니다만 <clears throat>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지금 길도 굉장히 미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예배를 사모하고 송구영신 예배 드려야지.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나오신 분들 얼마나 잘 나오신 겁니까? 예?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또 합시다. 예배에 힘씁시다. 예. <clears throat> 예배에 힘쓰는 것, 우리 영적 갈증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영적인 삶을 채워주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영적으로 만족해 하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 내일 저녁에는 무슨 예배가 있어요? 내일 모레 저녁에는 무슨 예배가 있어요? 수요 양육 예배가 있어요. 예. 여러분, 공예배를 다 회복해야 돼요. 예배를 다 잃어버렸어요. 예배를 다 잃어버렸어요. 수요 예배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열심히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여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만족함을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 무근해를 보냅니다. 이제 새로운 2024년을 우리가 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2024년도에는 더 입을 크게 열게 해주시옵소서. 예, 우리 하나님 앞에서 더 크게 입을 열어. 더 크게 입을 여는 것은 예배에 힘쓰는 데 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벌려 모든 육적인 삶이 채워지고 모든 영적인 삶이 풍족해지는 그런 복된 새해를 활짝 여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